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함께 즐겁고 기쁘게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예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같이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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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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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자, 이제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8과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말씀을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갈릴리 가나에 결혼 잔치가 있었어요. 예수님도 이 잔치에 초대받으셨어요. 잔치가 한창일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잔치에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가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예수께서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인들이 항아리 아귀까지 물을 채웠어요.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인들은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물이 포도주가 된 거예요. 연회장은 물이 변화하여 된 포도주를 맛보았는데 너무 맛있는 포도주였던 거예요. 그래서 신랑을 불러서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라고 하며 칭찬했어요. 여러분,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을 누가 만드셨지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포도주가 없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셔서 어려움을 지나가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런 예수님이 우리가 어려울 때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이 예수님을 꼭 믿기로 다짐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